That's not my neighbor. 무슨 게임일까요? 아파트 경비원이 되어서 침입자를 색출해내는 게임이에요. 침입자는 도플갱어라고 하는데 사람이 오면 민증과 출입증을 보면서 거주민인지 도플갱어인지 밝혀내어 모든 정보가 맞으면 들여보내주고 정보가 하나라도 틀리면 FBI를 불러 제거하면 되는 틀린 그림 찾기 게임입니다. 자, 게임 시작. 네, 안녕하세요. 야, 얘 코 어디 갔냐? 눈 뜨고 베어버렸냐? 이 샤갈로무 새끼가? 야, 넌 죽어라. 샷다 내리고 FBI한테 연락. 자, 다음. 얘 뭐냐? 100m 밖에서 봐도 도플갱어인데? 야, 이거 거울 보고 네가 손으로 그렸지? 아까처럼 셔터를 내리고 FBI한테 연락을 해줍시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이거 전화 걸고 셔터 올리면 어떻게 되는 거지? 궁금하면 해봐야죠. 달라지는 게 없나? 어? 이거 왜 이러냐? 원래 경보 울려야 셔터가 내려가는데 반대가 됐어. 디폴트가 셔터가 내려간 거야. 셔터 내렸지만 저희 집 정상 운영합니다. 오히려 잘 됐을 수도 있습니다. 원래 뭐든지 그 사람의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돼요. 정의의 여신도 눈을 가리고 있잖아요. 공정한 판결은 눈으로만 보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목표는 일반 모드에서 셔터를 내린 채 클리어해보고 악몽 모드 역시 도전해보겠습니다. 게임 시작! 오늘도 열심히 월급 루팡 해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막 따끈따끈하게 입술에 필러 맞은 것 같은 이분은 셀렌 슈바르츠. 이 아파트 경비원으로서 할 일은 먼저 이름에 오타 안 났나 체크, 민증번호 비교, 그리고 직업과 호수, 민증 만료일자 확인입니다. 돈이 없는지 가끔씩 위조를 그지같이 하는 곳에서 받아와서 이름에 오타가 난다거나 번호가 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일 출입 명단에도 있는 걸 확인해줍니다. 전부 다 맞는다면 오케이, 통과시켜드리겠습니다. 문을 연 다음에 바로 문 닫아주는 걸 잊지 마세요. 안 그러면 주민이던 도플갱어던 프리패스로 이라샤이마세 하게 되거든요. 다음 사람, 아나스타샤 미카엘리스. 부모님한테 한창 반항할 것 같은 학생이에요. 그런데 어? 오늘 명단에 없는 사람이 왔습니다. 쎄한데? 어디 갔다 오는 거니? 급한 일? 집에 연락하면 답이 나오겠죠? 어? 지금 전화 받은 게 아나스타샤면 여기 있는 애는 누구냐? 너 사형! 변명은 지옥에서 들을게.
다음 사람은 알버트 스키 피치먼. 일명 복숭남은 제화공이에요. 제화공이 뭐지? 구두 따위의 신을 만드는 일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 구두 수선집에서 일하는 사람이었군요. 모든 정보가 일치하고 집에 전화해보니 동생 복숭남이 전화를 받았어요. 집에 형이 없다고 합니다. 네, 통과시켜줍시다. 이번 사람은 라프탈린 캅친. 명단에 없어요. 그래서 명단에 왜 없냐고 했더니 왜 이렇게 정직해? 야동 사이트에서 19세 이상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니라고 하고 19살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청소년급의 정직함입니다. 어차피 신고할 거 얼굴이나 봅시다. 아이고, 밤을 새셨나. 눈이 빨개지셨네. 너 사형! 이번 사람은 나샤 미카엘리스. 아까 전화 걸었던 여고생의 엄마예요. 딸이 아빠를 닮았나 보네요. 모든 정보가 일치하니 통과시켜줍시다. 그 사이 저는 새로운 전략을 생각해보았습니다. 바로 정직한 도플갱어 전략. 상대방에게 질문을 해서 도플갱어의 정직한 대답을 기대하는 전략입니다. 아까처럼 말이죠. 이번 사람에게 한번 시험삼아 시도해봅시다. 이름은 글로리아 슈미트. 명단에 없는 사람이에요. 왜 명단에 없냐고 물어봤더니 갑자기 한국어 하는 법을 잊어버린 듯 영어로 대답하기 시작했어요. 좀 수상한데? 그래서 집에 전화를 걸었더니 남편분이 글로리아는 집에 없다고 합니다. 조금 의심스럽지만 남편분은 새 부인이 생기는 거니 그냥 보내주도록 합시다. 이번에 온 사람은 아까 온 그 사람이잖아. 야, 너 사형. 저 손은 또 뭐야? 다음 사람이 왔습니다. 이름은 로이스 스틸린스키. 미연시 주인공 헤어스타일이시네요. 질문에 다 맞는 답을 해주셨으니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 틀리면 미래에 내가 알아서 잘 하겠죠 뭐. 이번 사람은 에휴. 자, 이번엔 복숭남? 누가 이미 들어왔는지는 좀 확인해보고 오지 않으련? 이쯤 되니 도플갱어들 지능 평균이 궁금해집니다. 아까운 사람인 줄 알고 신고하려고 하다가 자세히 보니까 쌍둥이였어요. 제작진의 게으름으로 만들어진 이 캐릭터들은 점 위치가 반대입니다. 확인 결과 수상한 점이 없으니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일반 모드라 그런지 눈으로 판단하지 않아도 게임이 쉽게 흘러가는군요. 이분이 명단에 있던 마지막 분입니다. 이상한 거 없고 통과! 자, 다음 사람. 어? 끝났어?
이걸 진짜 깨네? 그래서 악몽 모드도 도전해봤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죽었어요. 악몽 모드 난이도가 눈 달려있어도 못 깨는데 셔터 내리고 깰 수 없을 거라고 판단해서 악몽 모드는 셔터를 올리고 플레이해보기로 했습니다. 악몽 모드에서는 플레이어와 더욱 친밀함을 조정하기 위해 우리들과 비슷한 모습의 주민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름이... 나 이거 크툴루 신화에서 본 것 같은데? 악몽 모드에서는 도플갱어들의 지능이 더욱 향상되었고 제작자는 억까를 시전합니다. 제가 이 게임 하면서 수업 들을 때도 안 했던 필기를 해가면서 플레이했어요. 명단에 없는 주민이 왔네요. 이름은 크롬 크라우치, 직업은 허수아비입니다. 와, 부럽다. 서있기만 하고 돈을 받는다니. 일단 서류상 문제는 없으니 집에 전화를 해봅시다. 아, 집에 없다네요. 님 통과. 자, 조스 오모그씨 오셨습니다. 일단 서류상 문제는 없고 외형을 봐야 되는데 생각보다 외형상 문제가 안 보인단 말이죠. 어? 야, 이거 설마 귀가 좀 다르시네요? 게임 제작자한테 분노가 차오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아이고, 또 오셨네. 이번에는 진짜 조스 온모그씨겠지? 네, 서류상 확인 결과는 문제 없으시고요. 얼굴은 귀 멀쩡하고 손 달려있고 코 달려있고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 여러분들 눈치채셨나요? 저도 설마 했는데 눈썹이 다릅니다. 야, 이건 조스 온모그씨 부모가 와도 구분 못하겠다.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제작자한테 또다시 분노가 차오릅니다. 다음 사람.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안녕히 가세요. 아까 왔던 사람이야, 임마. 다음 사람. 아이고, 이번에는 진짜 조스 온모그씨이길 바랍니다. 대체 개인정보를 어떻게 관리하셨길래 사칭범이 이렇게 많은 겁니까, 조스 온모그씨? 자, 침착하게 구별해봅시다. 이름 확인, 민증번호 확인, 다음은 직업 확인, 얼굴 확인. 자, 진짜겠지? 뭐 모공 하나 크기 다르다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였나 보네요, 이번엔. 이분은 종족이 메두사인가 봅니다. 셔브니고라스라. 뭐라 읽는겨? 확인 결과 서류상으로는 별 특이사항 없으시고, 어디 보자. 머리에 뱀이 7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이고, 식비 지출 오지겠네. 외모상으로도 문제없습니다. 이라샤이마세.
지옥에서 태어난 기영이처럼 생긴 이분은 바라바토스 바라밤. 아, 싸가지 없게 민증만 주시네. 아, 출입증도 주세요. 꼭 말해야지 알아먹어. 일단 서류 문제 없고 외모도 뿔 15개, 문신, 이빨, 응? 통과입니다. 자, 다음 분. 앞사람이 누군지는 보고 변장한 거 맞죠? 자, 다음 분. 이번 사람은 이시타르 에르스키갈. 일단 서류 확인부터 할게요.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땀이 원래부터 많은 체질이세요? 하지만 이제 땀 흘릴 일도 없겠어요. 형장의 이슬이 될 테니까. 이번에도 이시타르네요. 이번에 진짜겠지? 이름 확인, 민증 확인, 외모 확인. 오케이, 통과! 이제 명단에 있는 인원 다 와서 끝이겠거니 했는데 한 명이 더 왔네요. 요구타 즈모그. 일단 서류상의 문제는 없는데 이제 외모를 봐야겠죠? 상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것까지 세냐고요? 전에 이거 개수 틀려서 죽은 적도 있어요. 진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대체 무슨 삶을 살길래 이렇게 흉터가 많은 거예요? 네, 숫자랑 흉터 방향 다 맞네요. 들여보내주겠습니다. 그 후 광대가 들어왔습니다. 저랑 카드게임을 하자고 하면서 룰 설명을 하는데 굳이 들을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룰 설명보다 게임 플레이 타임이 짧아요. 아니, 왜 이렇게 못해? 그러고서는 광대가 패배자 주제에 입을 텁니다. 아니, 그냥 네가 못한 거잖아. 그리고 셔터가 내려가고 게임이 끝납니다. 아, 어려운 게임이었다. 오랜만에 재밌는 틀린 그림 찾기 게임이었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잘 가세요.